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븐일레븐 그룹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Loft, Lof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부 백화점, 소고 백화점, 백화점 이렇게 운영하고 있죠. 그리고 종합 백화점, 잡화점으로 해서는 Loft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편의점은 세븐일레븐 운영하고 있고요. 대중 양판점이라고 해서 이도요카도 많이 들어보셨죠. 유아용품 전문점이 있습니다. 아까짱 홈포라고요. 그리고 레스토랑, 데니스라는 레스토랑도 운영하고 있는 세븐앤아이 홀딩스입니다. 여기 종합 잡화점 같은 경우는 일본에 굉장히 이제 많은 수의 잡화점들이 있어요. Loft라는 게 있고요. 도큐핸즈 들어보셨죠? 도큐핸즈, 파르코, 돈키호테, 뭐 이토야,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도큐핸즈도 한 이십만 상품을 취급할 만큼 굉장히 이렇게 큰 점포 종합 잡화점입니다. 거기에 못지않은 Loft, 오늘은 Loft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업원 수는 오천삼백여 명 정도 되고요. 그 회사 이름은 더 Loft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을 했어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은 시부야에 있는 Loft고요. 지하에서부터 지상 육 층까지 전부 화면에 보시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굉장히 큰 그 종합 잡화점이 되겠습니다. 육 층에는 면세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오천사백 엔 이상 사시면은 그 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는 면세로 가셔서 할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업시간은 열한 시부터 아홉 시고요. 면세 접수 시간은 육 층에서 열한 시에서부터 여덟 시까지 이렇게 하니까요. 많이 사셨으면은 그 면세 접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각종 건강용품을 비롯해서 문구, 그리고 버라이어티 상품들, 생활용품, 기념품들 없는 게 없어요. 국내 직영점이 일본에만요 백사십 개가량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백삼십팔 개가 있고 에프씨 가맹점도 스물여섯 개가 있습니다. 해외에도 일곱 개 정도가 있는 어마어마한 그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종합 전문점, 잡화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캐릭터 제품 원하시면은 꼭 여기를 방문하시고요. 코스메틱 제품 너무너무 그 종류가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친하고 이렇게 어, 가셔가지고 귀여운 물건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그 여친들 눈에 들어오는 상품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시간을 여유 있게 두고 구경을 이렇게 하시고요. 그 여친들한테 털리는 그런 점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면 볼수록 이렇게 특이한 상품들이 많고 귀여운 상품들이 많아서 자, 이거 사고 싶고 또 저것도 사고 싶고 그런 매장들이에요. 잡화 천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국의 그 아트박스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잡화, 모든 잡화들이 다 있고 또 무인용품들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기기 제품도 있고요. 또 대형 문구점을 갖다 놓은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각종 편지지, 스티커, 테이프, 문구점에서 파는 아주 용품들은 여기에 전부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뷰티 용품 같은 경우는 돈키호테보다도 훨씬 더 잘 돼 있어서 많은 아이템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아기자기한 소품을 비롯해서 문구류 너무너무 많이 종류가 되어 있습니다. 살 게 너무너무 많은 매장, 어, 가시면은 시간 가는 줄을 모르는 그런 매장이 되겠습니다. 기념품 사시고 싶다든지 할 때는 일 층으로 가시면은 기념품들이 별도로 있고요. 예, 진열대들은 어, 이런 형태로 해서 동선이 굉장히 잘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뭐 디자인을 별도로 돈 들여서 많이 하진 않고 이런 식으로 자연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런 형태고요. 여기는 뭐 거의 예술관 같죠? 예술 어떤 집합체, 예술 작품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그런 형태처럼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시계부터 해서 소형 가전 이런 용품들이 굉장히 넓게 진열되어 있고요. 타월부터 해서 각종 캐릭터 용품들이 진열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각종 꽃, 생화, 또 집에서 놓을 수 있는 장식품들, 예, 그런 것들도 많고 어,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없는 것은 거의 찾아볼 수 없는 모든 것들이 구비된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프트 상품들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볼펜을 비롯해서 문방구의 총집합, 예, 볼펜 종류만 이렇게 많아요. 예, 이게 다 볼펜들입니다. 예, 볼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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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볼펜들, 전부 문구용품들. 예, 볼펜 하나가 이렇게 어, 종류별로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고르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요. 자, 이런 기념품이라든지 어, 귀여운 그런 상품들이죠. 아기자기하고 볼 것이 굉장히 많은 그런 상품들입니다. 집에 이제 선물로 가져오셔서 장식을 해도 되고요. 또 선물로 주기에도 가장 굉장히 좋은 그런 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oft입니다. 엘 오 에프 티. 회사 이름은 더 Loft고요. 세븐앤아이 홀딩스, 일본에서 가장 큰 대형 유통업체 소속의 세븐일레븐 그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시부야에 있는 점포고요. 전국에 백삼십팔 개의 직영점과 이십육 개 점의 가맹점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둘러보시다가 엘오에프티라고 로프티라고 이렇게 나오면은 이 캐리, 캐릭터 용품 이런 거 보이시죠? 이런 것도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한번 꼭 들리셔서 구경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Loft였습니다. 고맙습니다.